바로 돌아온 다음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냥 좀 가볍게 얘기를 하, 하고 싶어. 어, 아마 이 학년 첫 시간이 됐어도 이런 얘기를 조금 했겠지만, 음, 내가 작년에 유독 특히 우리 일 학년한테는 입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삼 학년 선생님이 일, 음, 선생님이 일, 이, 삼 학년을 동시에 들어가면서 어, 삼 학년들을 보면서 느끼는 입시에 대한 안타까움 혹은 어, 이런 걸 하니까 너무 좋다. 어, 삼 학년들을 지금 보니까 일 학년들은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이런 것들을 자꾸 너희들에게 강요하고 음, 너무 선생님이 입시에 대한 얘기만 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방학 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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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어. 사실 우리가 목표점이 어디냐라고 생각했을 때 선생님은 지금도 여전히 대학을 잘 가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대학을 잘 가는 건 좋은 일이야. 뭐 잘 가서 나쁠 건 없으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대학을 안 가는 사람이 실패했냐? 그런 건 아니잖아. 그 사람들은 여기를 뭔가 또 다른 걸로 채워나가겠지. 어, 그런 의미에서 그럼 우리가 대학의 유무와 관계없이 어떤 걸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될까? 어떤 걸 그래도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까?
뮤직 관련 캡슐이 다섯 개 있어요. 플로, 멜론, 삼성 뮤직, 벅스, 지니 뮤직 중 어떤 캡슐을 사용할까요?
왜 나의 빅스비가 답을 할까? 어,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선생님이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건, 음, 그림 그리는 마음, 그림에 대한 애정. 그냥 이것만 갖고 있어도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근데 이거에 대한 얘기를 오히려 별로 해준 적이 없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 그래서 어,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 이거는 선생님이 어, 이렇게 하면 그림을 사랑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뭐 작가가 될 수 있어. 아니면 작가가 되지 않아도 이렇게 하면 좋은 삶이야. 라는 게 아니라 이거는 너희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좋을 것들이라고 생각해. 지금 너희들은 그래도 다른 아이들보다 한 발짝 좁혀놨잖아. 다른 아이들이 앞으로 어떤 과를 갈지, 문과를 갈지, 이과를 갈지, 뭐 이런 걸 선택하듯이 그 넓은 영역에서도 고민을 많이 하는데 너희들은 적어도 미술과에서도, 어, 그것도 아니지. 예체능에서도, 예체능에서도 미술에서도 한국화를 선택했어.
이미 굉장히 작은 어, 범위로 좀 좁혀졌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거를 왜 하는지, 한국화를 왜 하는지, 한국화가 좋아서인지, 예술이 좋아서인지, 예체능, 어, 예체능, 예술이라서인지, 아니면 그냥 그림 그리는 행위 자체가 좋아서인지, 그리고 한국화는 수단일 뿐인 건지, 그리고 대학을 왜 가려고 하는지, 뭐 옆에 언니가 잘 가니까 좋아 보여서인지, 친구들보다 좋은 대학을 가고 싶어서인지, 아니면 더 좋은 삶을 위해서인지, 부모님이 원하기 때문인지, 아니면 너희들도 원하기 때문인 건지, 안정적인 삶을 원해서인지, 아니면 더 좋은 작가가 되기 위해서인지, 어... 친구들이 옆에 있으면 이런 대화를 나누기 좋지만 오히려 자기 생각을 정리할 시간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 근데 지금은 오히려 친구들 만나기도 조금 어렵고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을 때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천천히 찬찬히 고민을 좀 많이 해보면 좋겠어. 사실 언제가 제일 좋냐면 딴 생각할 때. 근데 딴 생각은 언제 제일 많이 하냐면 이렇게 지금 너네 지금 딴 생각 많이 하고 있지 않니? 내가 이 얘기하고 있는 순간에 사실 그런 건 지루할 때. 지루할 때 되게 창의적이 된다는 얘기 들어봤니? 음, 그냥 혼자 집에서 멍 때릴 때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모든 시간들 지금 자기 자신과 함께하는 시간이잖아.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고 답하는 시간을 어, 가져봤으면 좋겠어. 어떤 걸 원하는지, 정말 대학을 가고 싶은 건지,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 건지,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건지, 파격적인 걸 보여주고 싶은 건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가 되고 싶은 건지, 단 한 사람이라도 감동받을 수 있는 그림을 그리고 싶은 건지, 그냥 자기만의 그림을 꺼내놓기만 해도 만족스러운 건지, 어, 지금 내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도 좋고, 음, 어쨌든 이렇게 자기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그림에 대해서, 그림 그리는 이유에 대해서 깊이 있게 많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전 선생님이 너무 얘만 가지고 얘기를 했잖아. 어느 대학을 가고 싶은지, 왜 가고 싶은지. 근데 너무 선생님이 좁혀놓은 것 같아. 근데 이거를 다시 좀 넓혀서 음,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래서 아예 여기서도 벗어나서 각자의 삶에 대해서. 궁극적으로는 어떤 걸 하고 살면 행복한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선생님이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왔는데 하나는 뭐냐면 내가 되게 좋아하는 동화책이야. 우리가 동화책 작업을 해봤잖아. 얼마나 어려운 작업이었는지. 그건 남의 그림을 그리기 때문이었기 때문도 있는 것 같아. 이거, 음, 이 그림 보면 굉장히 자유로운 선이죠. 어, 그리고 이 선 쓰는 것 같은 걸 볼 때 좀 뭐랄까 한국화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이런 밑에 색을 봐도 먹색 같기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마치 한지의 번짐 효과 같기도 하고 어, 이런 선적인 느낌, 선의 굵기가 변하는 느낌도 굉장히 어, 서예적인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음, 이 책은 작가가 어, 내가 느끼는 대로 그림을 그리게 해주신 첫 번째 미술 선생님께 이 책을 바칩니다. 라고 해요. 피터 레이놀즈라는 사람. 당연히 그러니까 한국화는 아닌 거고. 어, 이 동화책을 한번 같이 읽어보려고 해요. 레이먼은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어요. 이런 데가 굉장히 뭐 먹과 어, 이런 선적인 표현이 약간 한국화 같은 느낌이 들죠. 자유로운 선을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언제나 무엇이나 어디서나 그렸지요. 어느 날 레이먼은 꽃병을 그리고 있었어요. 형 레온이 어깨 너머로 레이먼의 그림을 들여다보았지요. 도대체 뭘 그리는 거야? 형은 웃음을 터뜨리며 물었어요. 비웃고 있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그림을 그릴 때 가장 두려워하는 대상이 이런 레이먼 같은 대상이지. 레이먼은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그냥 그린 걸 마구마구 구겨서 휙 던져버렸지요. 표정. 우리가 그림이 안 될 때 나오는 표정. 형의 비웃음이 레이먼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레이먼은 뭐든지 똑같이 그려보려고 했어요. 우리가 마치 입시를 하듯이. 하지만 잘 되지 않았어요. 그림이 엄청 버려져 있죠? 시간이 흐르자 구겨진 종이들이 자꾸자꾸 쌓여갔어요. 이제 안 해. 레이먼은 연필을 내려놓았어요. 내려놓는 장면. 여동생 마리솔이, 여동생 마리솔, 그런 레이먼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넌 뭐야? 레이먼은 괜히 심통을 부렸어요. 오빠 그림 그리는 거 보고 있었어. 레이먼은 코웃음을 쳤어요. 이제 그림 같은 건 안 그려. 꺼져버려. 마리솔은 구겨진 종이를 집어들고 후다닥 도망쳤어요.
야, 그거 가지고 오지 못해? 레이먼은 동생을 뒤쫓아 거실을 지나서 동생 방으로 뛰어들어갔어요. 귀엽지? 레이먼은 막 소리를 지르려다가 그만 입을 다물고 말았어요. 그동안 구겨버린 그림들이 벽에 가득 붙어 있었거든요. 동생의 방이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야. 마리솔이 그중 하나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꽃병을 그렸는데 꽃병처럼 보이지 않아. 레이먼이 말했어요. 그래도 꽃병 느낌이 나는걸. 마리솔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꽃병 느낌이 난다고? 레이먼은 가까이 다가가서 보았어요. 그리고 다른 그림들도 모두 꼼꼼히 살펴보았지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눈으로 말이에요. 정말 그렇구나. 레이먼은 즐겁고 신이 났어요. 느끼는 대로 그리고 싶은 것들이 머릿속에서 자꾸 샘솟았거든요. 레이먼은 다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손 가는 대로 쓱쓱 그렸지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요. 레이먼은 자기 주위에 펼쳐진 세상을 그리고 또 그렸어요. 느끼는 대로 그리는 건 아주 근사한 일이었어요. 레이먼은 공책에 가득 그림을 그렸어요. 나무 느낌, 집 느낌, 배 느낌, 오후 느낌, 물고기 느낌, 해 느낌. 레이먼은 감정도 그릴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평화로운 느낌, 바보 같은 느낌, 신나는 느낌. 느끼는 대로 그림을 그리면서 레이먼은 느낌을 담은 글을 쓰게 되었어요. 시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시 느낌이 나는 글이었지요. 여기 본다, 보내, 본다, 꿈에 본다, 보내, 보내, 가네, 가네, 커다란 지네. 어느 봄날 아침 레이먼은 아주 굉장한 느낌을 받았어요. 어떤 글이나 그림으로도 붙잡을 수 없는 느낌이었지요. 그래서 레이먼은 붙잡지 않기로 했어요. 그냥 그 느낌을 마음껏 즐겼어요. 레이먼은 그 뒤로도 오래오래 느낌이 가득한 삶을 살았답니다.
안녕. 어, 이 책은 선생님이 그림에 대해서 생각할 때 늘 한 번씩 꺼내보는 책이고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에요. 어, 그리고 너희들에게 그림에 대해서 꼭 이것과 함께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어, 특히 하, 입시가 너무 지치잖아. 나도 내 나이를 지치게 하고, 뭐 커브를 그려. 커브를 그리는데 선생님이 되게 자주 했던 말이잖아. 시점이 안 맞는다. 원이 왜 뒤에가 커졌냐. 왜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냐. 이런 얘기를 해놓고 맞는 말을 한 거지, 입시 그림에서는. 근데 뒤돌아서는 마음이 되게 씁쓸해. 왜냐면 그림은 그게 다가 아니니까. 그래서 자율 드로잉을 했던 건데, 음, 앞으로도 입시 그림이 잘 안 될 거야. 안 되는 날이 더 많겠지. 앞으로 남은 이 년 중에, 이 년도 안 되는 날 중에. 근데 거기에는 너무 큰 마음은 안 뒀으면 좋겠어. 너희들이 손과, 손과 머리를 쓰되 거기에 마음을 쓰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마음은 이런 데다가 썼으면 좋겠어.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왜 그리는지, 그리고 이 그림을 혹시 어떤 사람과 나누고 싶은지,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입시를 하고 있는 고등학생 때라고 해서 잊지 말고, 어, 못 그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중으로 미루지 말고 지금도 그렸으면 좋겠어. 그래서 음, 예혼전을 준비할 때 예혼전 작품은 수행평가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느끼는 대로 느끼는 것을 혹은 표현하고 싶은 것을 표현하고 싶은 대로 어, 표현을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드로잉, 아, 아까 얘기를 못 해준 것이 있었는데 드로잉 이 다섯 개는 그래서 지금부터는 한정을 짓지 않도록 할 거예요. 어, 입시 준비를 그래도 놓치지 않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입시 그림을 하셔도 돼요. 어, 다섯 개 모두. 근데 나는 자율 드로잉을 가끔은 하고 싶다. 월요일에는 자율 드로잉을 하겠다. 혹은 선생님이 나누는 것처럼 어, 월, 목, 금은 음, 입시 드로잉을 하고 수요일, 화요일, 어, 화요일, 수요일은 자유 드로잉을 하겠다. 이렇게 정하고 나서 나눠서 하셔도 되고 자유롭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림 그리는 즐거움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 얘기가 굉장히 어려운 얘기인 거 알거든? 선생님도 뭐가 어려웠냐면 아까 약속을 한 것도 어려웠어. 선생님이 다섯 개 이제 드로잉을 너희랑 나눌 거잖아. 그것도 얼마나 어, 어려운 선택이었냐면 선생님도 선생님이니까. 어, 너희들의 평가를 받는 게 나도 두려우니까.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은 늘 이걸 보여주고 누군가가 평가를 하는 게 무서운 거잖아. 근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선생님도 너희들에게 먼저 내 거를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열심히 그리는 대로 너희들에게 어, 선생님도 열심히 하는구나 라고 하는 뭔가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그래서 보여주고 싶은 그림은 이 그림이야. 여기에는 대사도 없어. 이건 정말 먹으로 그린 것 같지. 여기 이런 데 보면은 갈필로 표현을 한 것 같잖아. 이런 표현도 그렇고 어, 집도 약간 쓰러져가는 느낌이야. 근데 이거는 선생님이 이 두 책이 정말 정말 아끼는 책이야. 그래서 이 책은 어떤 내용이냐면, 자, 첫 장은 이런 식이요. 이 구도도 굉장히 한국적이죠. 이 여백하며 이 구도. 음, 다시 그곳에 나탈리아 체르니셰바라는 러시아 작가의 책입니다. 도시, 도시의 장면이죠. 버스도 있고 공장도 있고 굉장히 높은 건물들도 있고 이렇게 선으로 표현된 데는 여긴 이건 틀린 표현인지 어떻게 겹쳐 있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알죠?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 아, 이거는 반사가 된 표현인가 보네. 이 앞에 이런 건물이 있나 보죠? 선생님도 이렇게 찬찬히 뜯어보기는 또 처음이네. 이렇게. 음, 그 다음 장면은 숲이 나옵니다. 아까 버스가 여기 어디 한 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런 표현. 아마 뭔가 묻혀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이거는. 버스가 어딘가 도착합니다. 집. 너무 귀엽지. 나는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 나의 취향인 것 같아. 사람이 내리고 집이 약간 커졌죠. 아마 이 집에 도착을 한 것 같죠? 어머니인 것 같죠? 이 양배추 표현 너무 귀엽지요? 이런 양동이. 자신 있게 이런 걸 그릴 수 있다는 게 더 대단하지 않나요? 이게 대체 뭐인지도 모르겠어. 양배추는 왜 이렇게 띡띡띡 있고 이 옆엔 풀 하나 펴있지 않고. 하지만 이건 흙이겠지. 우리는 받아들이죠. 엄청 커다란 사람이 있지요. 딸이겠지. 가족이 맞아주지요. 엄마와 키스를 하고 요리를 하고요. 여기랑은 완전 반대로 어린아이와 같아졌죠. 기어다니기도 하고요. 어, 지금 대사가 하나도 없어도 각자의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선생님이 했던 해석은 어떤 거였냐면, 첫 장면에서는 이 사람이 전혀 보이지 않아. 음, 굉장히 커다란 도시에 대체 어디 있을지 짐작도 가지 않죠. 사람들은 어떤 개인으로 보이지 않고 다 어떤 인간일 뿐이죠. 개인의 개성은 전혀 보이지도 않고요. 그 사람이 고향에 도착을 했을 때 비로소 약간의 그 사람의 형태가 보이고 집에 다가갈수록 커집니다. 어, 이 크기가 어떤 이 사람의 자존감 같은 걸 보여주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엄청 커다랗죠. 엄마가 보는, 가족들이 보는 자신의 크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엄청 커다란, 부풀려진. 그런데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지는 거는 어, 이 사람은 이미 어른이었지만 아까 이런 크기를 봤을 때 어른이지만 어, 어린이가 되어도 되는 공간, 어, 철이 없고 장난을 하고 어린아이처럼 변해도 되는 곳이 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편안해 보이죠? 첫 장면이랑 비교를 해볼 때. 음, 이렇게 비교를 해볼 때 너무너무 좋아 보이죠? 어, 좋아하는, 이 동화책을 좋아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대사가 없는데도 대사가 없어서 한편으로는 더 좋았어. 이런 해석의 여지가 있다고 해야 되나? 선생님은 그렇게 해석을 했지만 너희들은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하, 할지 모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모든 표현들, 이런 표현들 다 너무 모든 하나하나, 이 복숭아뼈를 그린 거조차도, 이 창문 그린 거 너무너무너무너무 선생님이 좋아하는 표현입니다. 어쩌면 선생님이 잘 못해서 더 그런 거인 것 같기도 해. 이런 자유로운 표현 너무너무 좋죠. 하나하나 구석구석 보는 것도 좋아요. 여기 시계마저도, 사과들, 할머니, 어머니 손 너무 귀엽죠. 표정, 이 광대뼈 보여요. 어, 이렇게 뜯어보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두 권의 동화책을 우리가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면서 처음 보여준 이유는 앞으로 정말 잘 그린 작가들의 그림도 볼 거고 정말 잘 그린 우리 옛 조상님들의 그림을 볼 거고 어, 앞으로도 입시 그림도 계속 얘기를 할, 안 할 순 없겠지만 그리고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겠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림에 정답이 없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어, 이 첫 시간에 꼭 해주고 싶었어요. 존댓말과 반말이 섞여서 나도 어색한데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나의 마음이 그렇다. 그래서 우리 즐겁게 온라인 개학 시간을 즐기면서 자기 그림 그리고 자기가 느끼는 것들을 그림으로든 글로든 여러 가지 형태로 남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어, 아까운 시간, 갇혀있는 시간, 답답한 시간이 아니고 자신만의 또 다른 자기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또 다음 이 시간에 이제는 정말 이론 수업으로 만날게요. 안녕.